나는 남들보다 덜 가진 사람이 아니라 남보다 덜 알아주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무언가 부족하게 가진 사람이 아니라 무언가 부족하게 알아주었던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가진 것을 알아주는 것은 당신의 몫입니다. 그동안 모르고 있어 썩혔던 능력을 찾아내 발휘하는 것도 당신이며 참고 있던 성격을 살리는 것도 당신입니다. 안녕하세요. chaegradio 다은입니다. 오늘 함께할 책은 저자이자 출판사 부크럼의 대표인 정영욱 작가의 나를 사랑하는 연습입니다. 정영욱 작가는 SNS를 통해 독자와 소통하는 에세이스트인데요. 스테디셀러인 참 애썼다, 그것으로 되었다의 저자이기도 합니다. 이 책은 주변에서의 연습, 애정에서의 연습, 인생에서의 연습, 이렇게 크게 세 개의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나를 사랑하는 일에도 연습이 필요하고 삶의 가장 중요한 시작점은 타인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과 성장이라고 말합니다. 작가 특유의 담담한 문체로 나를 사랑하는 과정을 어떻게 담고 있는지 지금부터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당신은 괜찮아지는 사람입니다. 삶은 늘 우리에게 시련을 주기에 쉽게 두려워집니다. 또 시련의 알몸으로 노출돼 있기에 걱정을 하며 지레 겁먹기도 하는 것이죠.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오기 위하여 참 많은 시련을 겪어왔습니다. 늘 그래왔습니다. 끊임없이 어떤 일이 일어나고 나는 그것을 해결하려 끙끙 앓았죠. 내 손으로 해결할 수 있든 해결할 수 없든 그것과 상관없이 두렵고 마음이 쓰이고 그랬습니다. 나의 삶을 되짚어 봅니다. 어린 시절 꼬마였을 때로 돌아가 봅니다. 자그마한 성적표 하나에도 밥이 넘어가지 않을 정도로 목이 메고 두려운 마음에 얼굴이 새하얗게 질리던 내가 있습니다. 힘이 센 친구의 겁박이 두려워서 잠을 못 이루던 내가 있습니다. 호랑이 같은 아버지의 일찍 들어오란 문자 하나에 가슴이 철렁했던 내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짚어보면 비교적 몇 년간의 일들도 이와 같은 이치였습니다. 지나가 보면 별거 아닌 일인데 두려워했고 걱정했던 내가 있습니다. 또 일어나지도 않을 걱정에 잠 못 이루던 내가 있습니다. 그때의 시련들을 부정하고자 함은 아닙니다. 단지 참 두렵고 마음고생 한참 했던 일들도 시간이 지나면 왜 그렇게 걱정했나 싶고 뭐가 그렇게 두려웠을까 싶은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 나에게 시련은 있었지만 언제나처럼 지나갔고 나는 또 언제나처럼 아무렇지 않게 생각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린 늘 괜찮아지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참 다행인 일입니다. 당신도 나도 결국은 괜찮아지는 사람입니다. 걱정한다고 달라질 거 없는 일들이 너무 많고 지금 걱정해봤자 나중엔 별거 아닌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당장 일어난 일 때문에 걱정되는 게 아니라면, 그러니까 그동안 많은 시련을 겪어오면서 생긴 일어나지도 않을 일에 대한 방어 본능의 두려움과 걱정이라면 감히 괜찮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대부분 일어나지도 않을 일들이고 당신을 해치지 않을 일들입니다. 또 일어난다고 해도 우리는 늘 괜찮아져 왔던 사람이고 이번 일도 늘 그래왔듯이 괜찮아질 것입니다. 오늘부터 나에게 말해줍시다. 괜한 일로 시간과 감정을 낭비하지 않도록. 괜찮아질 거야. 늘 그래왔듯. 앞으로도 꼭 그렇게. 나는 늘 괜찮아지는 사람이었으니까. 넘어져도 된다. 또 쉬어가도 된다. 당신에게는 언제나 걱정이 있을 것이다. 그중 대부분은 내가 넘어진다면 따위의 두려움과 상상일 것이다. 그런데 당신 걱정의 늪에서 허우적거리지 않아도 된다. 몰려오는 걱정에 긴 새벽을 잠 못 이루지 않아도 된다. 그깟 거 넘어져도 되기 때문이다. 당신은 일어나지도 않을 것에 두려워하고 또 그것으로 도를 넘는 상상을 했기 때문에 크게 다칠 거란 망상을 품는 것뿐이다.
하지만 당신은 당신 생각만큼 약한 사람이 아니다. 넘어져도 곧 흙먼지 훌훌 털고 일어날 수 있을 것이다. 또 그렇게 쉽게 걸려 넘어질 사람도 아니다. 그간 넘어져 왔고 또 그런 연습을 해왔기에 당신의 중심은 그렇게 쉽게 흔들리지 않을 것이기에 당신에게는 숱한 고민이 있을 것이다. 그 중에 대부분은 어떻게 빨리 갈 것인가 따위의 계산일 것이다. 그런데 당신, 그런 고민의 굴레에서 잠시 떠나버려도 된다. 고민으로 두통을 앓지 않아도 되고 여유를 잃어버리지 않아도 된다. 그깟 거 조금 쉬어가도 되기 때문이다. 나의 길이 늦어지면 안 되는데 하면서 스스로를 채찍질해왔기 때문에 몸과 마음의 상처가 많다. 그러면서도 약해진 몸과 마음을 안고 나아가고 있다. 하지만 그것은 전혀 빠른 길이 아니고 바른 길도 아니다. 그간 그렇게 온 힘을 다했으니 잠시 마음을 쉬게 두어도 괜찮다. 잠시 머리를 식혀도 괜찮다. 당신은 당신 생각만큼 강한 사람이 아니다. 한계를 떠안고 언제까지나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아니다. 그렇게 상한 마음을 떠안고 바라던 곳에 성히 도착할 순 없을 것이다. 그러니 당신의 목표와 꿈을 위해서라도 조금의 쉼을 허락하도록 하자. 쉬는 것도 나아가는 것의 과정일 뿐이기에 내가 잠시 숨을 고른다 해서 무언가 무너지는 것이 아니기에. 당신은 생각보다 많은 걸 가진 사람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내가 가진 것이 별로 없는 사람이라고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땐 그동안 살아온 삶에 회의감이 들기도 하며 후회가 몰려오기도 합니다. 때론 가지지 못했다 생각되는 것에 집착하게 되기도 하고 그 집착만큼 열등감이 생기기도 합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부족한 것을 채우려고 합니다. 굉장히 당연한 일이며 어느 때에는 살아가는 데 있어 충분한 양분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삶의 목적이 된다면 우리의 삶은 점차 시들어갈 것입니다.
남의 것을 빼앗으려 들기도 하며 도덕적으로 옳지 못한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또 그렇게 부당히 얻은 것들은 금방이고 나의 곁을 떠나기에 또다시 나의 허무감을 느끼게 될 것이고 채우기 위해 발버둥을 칠 것입니다. 이런 악순환을 끊는 방법은 다 가지거나 나를 변화시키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는 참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동등하게 가지고 있는 것도 많으며 약간은 부족하지만 내가 살아갈 수 있을 만큼은 꼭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또 남이 가지지 못한 것을 가진 사람도 있으며 남이 필요한 것이 본인에게는 별 필요 없는 것인 사람도 있습니다. 상황을 면밀히 따져본다면 셀 수 없이 많은 것을 가졌다는 말입니다. 이 말이 의심된다면 지금 수첩을 들어 내가 가진 것의 리스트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수첩 전부를 채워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기록하지 못할 만큼 우리에게는 가진 것이 참 많습니다. 물, 생명, 공기, 반팔티, 바지, 컵, 친구, 직장, 가족, 침대. 사람은 필요에 의해 어떤 것을 소유해야 합니다. 곁에 무언가 꼭 있어야 합니다. 나의 것을 사용하고 가진 것들에 소속됨으로써 삶이 윤택해집니다. 하지만 내가 가지고 있지만 지금은 필요하지 않은 어떤 것이라도 내가 가진 것에 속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지만 몰라주던 것들도 내가 가진 것에 속한다는 것입니다. 능력, 성격, 사람, 물건 모두가요. 나는 남보다 덜 가진 사람이 아니라 남보다 덜 알아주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무언가 부족하게 가진 사람이 아니라 무언가 부족하게 알아주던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가진 것을 몰라주고 괜한 곳에서 쟁취하려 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괜한 것을 부러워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가진 것을 알아주는 것은 당신의 몫입니다. 그동안 모르고 있어 썩혔던 능력을 찾아내 발휘하는 것도 당신이며 참고 있던 성격을 살리는 것도 당신입니다. 잊고 있었던 사람을 만나는 것도 당신이며 사용하지 못한 것을 야무지게 사용하는 것도 당신입니다.
그런 것들을 몰라주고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한다면 그것이야말로 당신이 온전히 소유할 에너지를 잃어가는 길입니다. 낭비일 것입니다. 수첩에 적어보기만 해도 내가 가진 것은 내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없는 것에 대해 얻으려는 것보다는 있는 것을 찾아 알아주고 이롭게 활용할 수 있는 삶을 지향하기를 바랍니다. 당신 생각보다 당신은 참 많이 가진 사람입니다. 그것을 알아주는 것 또한 오로지 당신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보여지는 삶을 쫓는 순간 의미를 잃어버린다. 글을 쓰는 삶을 살다 보면 몇 번씩 과도기에 빠지게 된다. 스스로가 잘 쓰는 것만 같아서 그것을 티내고 싶은 것이다. 더 진중한 표현을 쓰고 싶고 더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싶어 힘을 잔뜩 주는 시기이다. 그렇게 쓰인 글을 보며 그 당시 작가 스스로 대단한 만족을 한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숨기고 싶은 과거가 되곤 한다. 결국 대중들에게는 외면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읽히지 않는 글은 그 구실을 하지 못한다. 글은 보여지고 싶은 순간 의미를 잃어버린다. 전하고자 하는 바가 어렵게 전달되고 전문이 감동으로 가득 차 꼭 감동을 전해야 할 부분엔 감동이 없다. 이해가 어렵고 감동이 없는 글은 결국 잊힐 것이고 사랑받을 수 없다. 어쩐지 삶을 표현할 때 적어나간다라는 표현을 하는 걸 보면 글쓰기와 삶은 닮은 구석이 많이 있다. 보여지고 싶은 순간 의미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 이것이 대표적인 부분일 것이다. 열심히 사는 것처럼 보이고 싶어서, 행복한 하루를 보내는 것처럼 보이고 싶어서, 부유한 삶을 누리는 사람으로 보이고 싶어서, 그래서 우리는 보이는 것에 집착한다. 스스로의 가치를 보이는 것에만 집중하고 힘을 잔뜩 주어 뽐내곤 한다. 그 끝은 어떨까? 힘이 잔뜩 들어간 글처럼 이해가 어렵고 감동이 없는 사람으로 남게 된다. 결국 그 누구도 나를 좋은 사람이구나, 잘 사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여기지 않을 것이다.
오래 두고 볼 일도 아니다. 과도기를 겪는 사람과는 대면하고 몇 번의 대화를 하면 알 수 있다. 나 잘난 것 좀 봐달라 애타게 꿈틀거리기 때문이다. 삶은 보여지는 것을 쫓는 순간 의미를 잃는다. 곧 본질이 흐려진다. 삶의 의미가 남에게 보여지는 것이며 그것이 삶의 본질적인 이유와 역할일까? 아니다. 삶의 의미는 남에게 보이는 것이 아닌 내가 살아가는 것 그 자체에서 나오며 그것이 삶을 사는 본질적인 이유이자 역할이다. 보이는 삶이 아니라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바란다. 자신이 느끼기에 행복하게, 그리고 열정적이게, 부유하게. 그렇게 내가 살아가는 것에 대한 만족에 집중하면 굳이 내가 티내지 않아도 새어나오게 되어 있다. 타인에게도 나의 삶이 이해가 되며 그 이해는 감동적인 이해가 될 것이다. 글도 삶도 보여주고 싶어 힘을 쏟는 순간 의미를 잃어버린다. 좋게 보인다고 해서 내 삶이 좋아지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득이 되는 것도 없다. 하지만 내가 잘 살고 있다면 그것은 내 삶이 좋아지는 것이다. 온전히 나에게 득이 되는 일이다. 내가 나의 삶에 집중하며 본질을 위해 살아간다면 그만큼 타인도 자연스럽게 알아줄 일인 것이다. 타인이 나를 모르듯 나도 타인을 모른다. 살아가다 보면 누군가 나보다 빠른 것 같아서, 나보다 잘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질투나 두려움이 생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어느 도달점에 나보다 먼저 도착한 것만 같고, 능력이 나보다 뛰어난 것 같고, 나보다 행복한 것 같단 부러움이 들기 마련이죠. 정확하지 않은 정보로 상대와 나 사이의 차이를 가늠해 보곤 합니다. 단지 그렇게 보이는 정보로 말입니다. 타인은 당신을 모릅니다. 당신의 건강적인 면이 어떻고 어떤 위치에 있고 집안은 어떤 상황인지 오직 당신만 알 수 있죠. 사소하게는 당신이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조차 언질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영영 그 사실을 모르고 살 것입니다.
이처럼 당신도 타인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그 사람의 겉에 맴도는 불분명한 것들만 당신에게 정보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것은 타인이 당신에게 보이고 싶은 이미지일 가능성이 큽니다. 모든 사람은 긍정적으로 보이길 원하지 부정적으로 보이길 원하진 않으니까요. 손님이 끊이지 않는 맛집이 미디어에 자주 소개가 되곤 합니다. 꼭 미디어가 아니더라도 지나가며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자리한 가게들을 보며 돈 잘 벌겠다라는 긍정적인 이미지가 머릿속에 새겨지곤 하죠. 하지만 실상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가게 주인은 월세와 직원 월급에 빠듯한 가게 운영을 하고 있을지 모르는 일입니다. 또 투자자에게 절반가량의 수익을 납입하고 있을지도 모르는 일이죠. 그러니 정말 흥했다 생각하는 가게들도 연거푸 문을 닫는 상황이 나오곤 합니다. 나는 겉모습으로 그 사장이 돈을 잘 벌겠다 생각하고 부러워했지만 실상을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상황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부러워하는 것들 전부 겉모습일 뿐입니다. 당신이 그렇게 내비치고 싶은 것들 또한 허울뿐인 겉모습일 것입니다. 그렇게 보여주고 싶은 것에 대한 집착은 곧 허세가 될 것입니다. 그것에 대한 많은 부러움을 가지는 것은 곧 질투가 될 것입니다. 타인이 나를 모르듯 나도 타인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부러워할 것 하나 없고 내세울 것 하나 없는 것이죠. 질투할 것 하나 없고 자랑할 것 하나 없다는 것이죠. 정리하는 습관이 삶을 가볍게 만듭니다. 돈은 잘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잘 쓰는 것도 중요하다는 어머니 말씀이 떠오릅니다. 삶을 살아갈수록 모으는 것보다 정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늘 쌓아두며 살기 바빴습니다. 언젠가 필요할 것 같아서 산 물건들, 당장 필요해서 산 물건들, 이제는 쓰지 않는다 해도 언젠간 다시 쓰겠지 하면서 나의 방안을 가득 메우곤 합니다. 그런 것들이 쌓이면서 삶의 예민함도 함께 쌓여갑니다. 물건이 쌓일수록 내가 편하게 다닐 수 있는 바닥이 점점 좁아집니다. 몸을 움직일 때마다 쓰러지는 것들이 많아지며 어떤 물건이 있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곤 합니다.
그러니 필요한 것을 찾을 때 헤매기 일쑤입니다. 사람은 비어있는 것보다 꽉 찬 것을 좋아합니다. 어쩌면 우리의 그러한 습관은 관계를 향한 태도에서도 비슷하게 적용되지 않을까 합니다. 마음에 한번 들여놓은 사람을 잘 버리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완벽히 정리하지 못한 채 또 다른 사람을 마음 안에 들여놓습니다. 그러니 창고같이 변한 방처럼 비좁은 마음을 달고 살기 일쑤입니다. 예민해집니다. 여유 없는 마음으로 주변을 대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무감각해집니다. 예전에는 사소한 것에도 흥이 났던 내가 이젠 특별한 것에도 감흥이 없어집니다. 복잡해집니다. 기억이 엉켜버려서 스스로의 감정에 대해 잘 모르는 상태까지 이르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러한 여러 가지 부족함을 또 다른 사람에게 충족하고자 합니다. 건강하고 여유로운 삶을 위해선 물건도 사람도 정리하는 연습이 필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딱히 모아두고 잡아두는 것이 풍요로운 것은 아니란 말이죠. 나에게 필요한 것들, 소중한 것들을 적당히 곁에 두면서 여유를 두는 것이 가장 풍요로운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당신의 삶이 탁하게 느껴진다면 곁에 있는 것을 보내주지 못하고 쌓아놓기만 해서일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껏 가지고 살아가는 것엔 익숙했지만 버리고 정리하는 것엔 익숙하지 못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것이 나의 여유와 감정을 좀먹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느 정도 비워내야 탈 없이 채워 넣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주변을, 마음을 조금 더 가볍게 하는 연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으로 더 진중하게 사랑하고 무게 있게 간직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온전히 정리한 후 쌓아가는 습관으로 한층 더 개운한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